안녕하세요. 토론토 돌쇠야그의 조석배 부동산입니다. 토론토 하우스 투어 오 편으로 리치몬드힐 지역 Yonge Street와 Elgin Mills Road West에 있는 집을 살펴보겠습니다. Lot size가 오십에 백오이며 four bed four wash고 이 층 집입니다. 지하 finish가 되어 있고 내부 사이즈는 삼천 square feet입니다. 이 집은 전체적으로 이천이십일 년 renovation을 했으며 landscape 또한 잘 되어 있습니다. 모든 창문도 새로 교체됐고 어, 사시고 나서 바로 입주할 수 있는 집입니다. Listing하고 일주일 만에 팔렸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 삼월 삼십일 기준 이 집의 가격은 이백십칠만 오천 불입니다. 감사합니다. 언제든 문의사항 있으면 연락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